세모, 네모, 동그라미, 뾰족, 납작, 동글동글. 모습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성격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줘요. 세모, 네모, 동그라미, 뾰족, 납작, 동글동글. 모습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성격이 달라도 그래도 내 친구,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뽀뽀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작은 내 마음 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작은 내 마음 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기도드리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셔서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과 늘 함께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알게 하시고 마음에 잘 새겨져서 그 말씀대로 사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말씀 전하시는 우리 전도사님에게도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세요. 우리 가족들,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오늘의 말씀 읽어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아멘.
친구들, 샬롬! 반가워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 옷 따뜻하게 잘 입고 튼튼하고 건강하게 이 날씨를 잘 견뎌보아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오늘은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손가락 준비, 짠! Ready, go!
성경 이야기 아브라함과 롯. 아브라함이에요. 안녕. 아브라함이 어렸을 때는 아브람이라 불렸어요. 오오. 아브람은 하란에서 살았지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렴. 네. 아브람은 아내 사라와 조카 롯, 남은 가족들과 길을 떠났어요. 새 땅에 사람이 많아져 같이 지내기 어려워졌어요. 아브람이 롯에게 말했어요. 우리 싸우지 말자. 하나님께서 온 땅을 보여주셨어. 어어. 우리 여기서 헤어지자. 너가 먼저 선택해. 그럼 내가 반대로 갈게. 오오. 롯은 왼쪽과 오른쪽 땅을 살펴봤어요. 롯이 요단 땅을 보니 다른 곳보다 재밌는 것도 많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롯과 그의 가족은 소돔과 가까운 도시에서 살기로 했어요. 아브라함은 롯의 가족과 반대로 갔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며 말씀하셨어요. 눈을 들어 온 땅을 보렴. 이 땅을 너와 너의 가족에게 영원히 줄 거야. 아브라함이 이런 축복을 받은 것은 그가 하나님을 잘 믿고 따랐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살고 있는 고향 땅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새로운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아내인 사라와 조카 롯, 그리고 가지고 있던 모든 소유를 가지고 고향 땅을 떠나게 되었어요.
애굽을 지나서 네게브라는 곳을 지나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렀어요. 아브라함의 소유와 롯의 소유가 그때 계속 계속 이사를 하면서 점점 많아져서 함께 살기에는 어려운 환경이 되었어요. 아브라함과 롯의 가축들과 목자들이 땅이 너무 좁아서 서로 다투는 모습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롯은 따로 떨어져서 살기로 결정했어요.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살고 싶은 좋은 땅을 고를 수 있도록 양보해 주었어요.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땅이 풍족하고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그 땅을 선택해서 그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동, 서, 남, 북 모두를 보라고 말씀하시며 그 모든 땅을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잘 양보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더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양보하는 어린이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그리고 잘 양보할 수 있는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셨던 것처럼 더 큰 복을 선물로 주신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잘 양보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브라함이 롯에게 양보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친구들에게 잘 양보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